선생님, 저희 아버지가 어제까지만 해도 정정하셨는데 오늘 아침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팔에 힘이 빠졌어요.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온 가족은 눈물이 그렁그렁했습니다. 사실 이런 장면은 제게 너무 낯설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어느 날 갑자기 말이 꼬이거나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져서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신가요? 또 방금 하려던 일을 금세 잊어버려 허공을 바라본 적은 없으신가요? 저는 지난 이십오 년간 뇌혈관 질환 환자들을 진료해온 신경과 전문의 정성민입니다. 제 진료실에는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하던 가족이 갑자기 이런 증상을 보인다며 놀란 환자와 보호자분들이 매일 찾아옵니다. 최근 저는 충격적인 자료를 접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매년 새롭게 발생하는 뇌경색 환자가 무려 십만 명씩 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부터는 십 년마다 발병률이 두 배로 증가하는데요. 육십 대에는 천 명 중 열두 명, 칠십 대가 되면 천 명 중 스물네 명이 뇌경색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더 두려운 점은 따로 있습니다. 우리의 혈관은 실제 나이보다 평균 십 년에서 십오 년이나 빨리 늙어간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칠십 세 어르신의 혈관 나이가 실제로는 팔십오 세에 해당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와 존스홉킨스 대학 공동연구팀이 무려 삼십 년 동안 십이만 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 혈관 나이를 최대 이십 년이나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을 밝혀냈습니다. 놀랍게도 그 비밀은 우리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어떤 식품에 숨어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평소 즐겨 드시는 과일은 무엇인가요? 사과일까요? 바나나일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마도 여러분이 자주 드시는 그 평범한 과일들 중 하나가 바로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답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지만 정작 어떻게 먹어야 제대로 효과를 내는지는 잘 모르십니다. 예를 들어 토마토 이야기 하나 해볼까요? 그냥 생으로 드시면 영양이 거의 흡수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리법을 달리하면 효과가 무려 다섯 배 이상 올라갑니다. 이 놀라운 비밀, 오늘 영상에서 분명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요즘 들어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아졌다고 느끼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생각되신다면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혈관 나이를 이십 년 되돌리는 방법, 그리고 반드시 피해야 할 잘못된 식습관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 장수마을 백 세 어르신들의 아침 습관까지 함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건강 팁이 아니라 여러분과 가족의 평생 건강을 지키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평안히 보내고 계신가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저보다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감히 말씀을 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 역시 뇌경색은 타고나는 거고 나이 들면 기억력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제 어머니께서 팔십오 세의 경증 치매 판정을 받으신 뒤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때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아무리 의사라 해도 약만으로는 가족의 뇌 건강을 지켜낼 수 없다는 사실을요. 증상이 드러나고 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방의 길을 더 깊이 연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뇌경색을 날벼락 같은 병으로 오해하십니다. 또 집안에 혈압 환자가 많으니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고 단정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건 사실과 다릅니다. 뇌경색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수년 동안 쌓여온 잘못된 생활 습관과 활성산소의 공격으로 혈관이 조금씩 손상되고 막히면서 결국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하나입니다. 미리 관리하면 막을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제가 소개할 단 세 가지 과일만 제대로 드셔도 뇌혈관 건강은 충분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미 진행된 혈관 노화도 상당 부분 되돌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지난 십 년 동안 약 삼천 명의 환자분들을 꾸준히 추적 관찰했는데요. 그중 특정 과일 세 가지를 습관처럼 드신 분들은 평균적으로 혈관 나이가 무려 십이 년이나 젊어졌습니다. 단순히 검사 수치만 좋아진 것이 아니라 실제로 어지럼증이 사라지고 기억력이 또렷해지며 활력이 넘치는 일상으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직접 경험하신 환자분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칠십이 세 김동현 어르신입니다. 평소 어지럼증이 심하고 집중력이 잘 안 돼 병원을 찾으셨어요. 선생님, 요즘은 신문을 읽다가도 글자가 겹쳐 보이고 방금 뭘 하려 했는지 기억이 나질 않아요. 혹시 치매가 시작된 건 아닐까요? 밤마다 걱정 때문에 잠도 못 잡니다. 라며 불안해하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엠알아이에서는 뇌혈관 여러 곳이 좁아져 있었고 경동맥 초음파에서는 혈관 나이가 무려 칠십팔 세로 나왔습니다. 실제 나이보다 육 년이나 늙어 있었던 거죠. 저는 약물 치료와 함께 매일 세 가지 과일을 꾸준히 챙겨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삼 개월 뒤 다시 검사를 했을 때 결과는 눈부셨습니다. 혈관 탄력이 이십 퍼센트 이상 회복되고 뇌혈류량도 십오 퍼센트 증가했어요. 김 어르신은 이제는 신문 글씨도 선명하게 보이고 손주 이름도 헷갈리지 않아요. 아침에 눈을 뜨면 머리가 맑고 하루가 즐겁습니다. 라며 웃음을 되찾으셨습니다. 두 번째는 육십칠 세 이정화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최근 길을 잃거나 약속을 깜빡하는 일이 잦아 가족들이 크게 걱정했어요. 며느리가 치매 검사를 받아보자고 하는데 혹시 진짜 제가 치매라면 어쩌죠? 너무 무섭습니다. 라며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인지기능 검사를 해보니 경도 인지장애 초기 단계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뇌 엠알아이에서도 작은 뇌경색 흔적들이 여러 군데 발견됐습니다. 가족들은 약물 치료를 바로 시작하자고 했지만 저는 먼저 생활습관 교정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과일 섭취법을 철저히 알려드렸습니다. 그렇게 육 개월이 지난 뒤 다시 검사를 해보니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뇌혈류 흐름이 뚜렷하게 좋아지고 기억력 검사 점수도 크게 향상된 겁니다. 이 씨는 요즘은 시장도 혼자 잘 다니고 깜빡하던 것도 줄었어요. 무엇보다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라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인지 기능 점수도 열일곱 점에서 스물다섯 점으로 확 뛰어올랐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시장에 갈 때 메모장 안 들고도 다 기억해요.
손주 생일도 빠짐없이 챙기고 은행 비밀번호도 헷갈리지 않아요. 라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칠십 세 김순자 어르신입니다. 이분은 정말 인상적인 케이스였어요. 제 친구들은 약 챙겨 먹는 것도 힘들어하고 자꾸 깜빡깜빡하는데 저는 아직도 전화번호를 줄줄 외우고 요리법도 머릿속에 다 있습니다. 라며 자랑을 하셨습니다. 실제로 인지 기능 검사를 해보니 결과는 육십 대 초반 수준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고 뇌 나이 측정 결과는 실제 나이보다 무려 십 년이나 젊게 나왔습니다. 비결을 물어보니 젊을 때부터 과일을 유난히 좋아했어요. 특히 포도, 아보카도, 토마토는 거의 매일 챙겨 먹었죠. 라고 하시더군요. 김 어르신은 지금도 손주들과 바둑을 두며 집중력을 뽐내고 복잡한 요리도 혼자 척척 해내십니다. 기억력뿐만 아니라 판단력, 집중력까지 또래보다 훨씬 뛰어나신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가족 중에 기억력 때문에 걱정하는 분 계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왜 우리의 뇌혈관은 이렇게 빠른 속도로 노화되는 걸까요? 그 이유를 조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 뇌는 참 독특한 장기입니다. 몸무게로는 고작 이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전체 혈액의 사분의 일 산소의 이십 퍼센트를 혼자 써버립니다. 작은 공장이 대형 공장보다 더 많은 전기를 쓰는 셈이죠. 뇌는 스물네 시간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일하는 우리 몸의 씨이오입니다. 그래서 뇌혈관은 다른 장기보다 훨씬 민감하고 손상에 취약합니다. 머리카락보다 가느다란 혈관이 많아 조금만 막혀도 큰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심장 혈관이 고속도로라면 뇌혈관은 좁고 구불구불한 골목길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문제의 근원은 바로 활성산소라는 유해 물질입니다. 활성산소는 우리가 숨 쉬고 음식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부산물인데 마치 자동차에서 나오는 배기가스와 같습니다. 젊을 때는 우리 몸이 이 활성산소를 잘 처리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활성산소가 혈관 벽을 공격하기 시작하면서 노화가 가속화되는 겁니다. 혈관의 노화는 마치 쇠가 녹슬어 가듯 천천히 진행됩니다. 산화가 일어나면 혈관 벽에 상처가 생기고 그 자리에 염증이 자리 잡습니다. 여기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달라붙으면서 혈관이 점점 좁아지고 시간이 지나면 벽이 두꺼워지고 단단해져 탄력을 잃게 되죠. 마치 새로 산 고무호스가 몇 년만 지나도 굳어지고 갈라지는 것과 비슷합니다. 뇌혈관 노화는 크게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혈관 벽에 미세한 염증이 생깁니다. 특별한 증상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 모르고 지나가죠. 혈액 검사에서 수치가 살짝 오르기도 하지만 보통은 스트레스 때문이겠지 하고 넘어갑니다. 진행 단계로 가면 혈관이 조금씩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어지럼증, 두통, 집중력 저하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나이 탓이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곤 하죠. 말기 단계가 되면 혈관이 심각하게 좁아지거나 아예 막히게 됩니다. 그제야 뇌경색이나 뇌출혈 같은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미 뇌세포가 많이 손상된 상태라 회복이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 하나 충격적인 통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무작위로 뇌 엠알아이 검사했더니 무려 열 명 중 여덟 명이 이미 증상 없는 뇌혈관 질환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사실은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것이나 다름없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희망도 있습니다. 뇌혈관은 다른 장기보다 회복력과 재생 능력이 뛰어난 조직입니다. 올바른 영양소를 공급해주면 놀라울 만큼 빠르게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과일에는 뇌혈관을 회복시키고 지켜주는 강력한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활성산소를 없애고 염증을 가라앉혀 혈관을 다시 젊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과일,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붉은 색을 만들어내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 들어보셨나요? 이 라이코펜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힘이 무려 베타카로틴보다 백 배, 비타민 이보다 열 배나 강력합니다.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뇌혈관을 지켜주는 자연이 만든 천연 방패인 셈이죠. 토마토 속 라이코펜은 마치 혈관 속을 청소하는 전문 기술자와도 같습니다. 하버드 의대에서 무려 이십이 년 동안 사만 칠천여 명의 남성을 추적 관찰한 연구가 있습니다. 그 결과 라이코펜을 가장 많이 섭취한 집단은 가장 적게 먹은 집단에 비해 뇌경색 발생률이 오십오 퍼센트나 낮았다고 합니다. 어떤 약보다도 강력한 보호 효과였죠. 그렇다면 라이코펜은 어떻게 우리 뇌혈관을 지켜낼까요? 먼저 혈관 벽에 쌓여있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 밖으로 배출시킵니다. 둘째, 혈소판이 엉겨붙는 걸 막아 혈전 형성을 예방합니다. 셋째, 혈관 내피세포를 튼튼하게 보호해 손상을 줄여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알아야 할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생토마토보다 익힌 토마토가 훨씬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가열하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무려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높아지고 특히 올리브유 같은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지용성 성분인 라이코펜이 몸속에 훨씬 잘 흡수됩니다. 이제 두 번째 과일, 바로 포도입니다. 포도는 혈관의 젊음을 지켜주는 천연 방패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포도 껍질에 들어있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 들어보셨나요? 이 성분이 바로 혈관 노화를 늦추는 핵심 비밀입니다. 프랑스 사람들이 기름진 음식과 치즈, 버터를 즐겨 먹으면서도 심장병 발병률이 낮은 이유, 바로 이적포도 속 레스베라트롤 덕분이라는 French paradox 들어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레스베라트롤은 정말 신비로운 일을 합니다. 뇌혈류를 원활하게 해 산소와 영양분 공급을 돕고 손상된 뇌세포가 죽는 것을 막아주며 새로운 신경세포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또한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해 혈관이 굳고 막히는 것을 예방합니다. 미국 유씨엘에이 연구팀은 십팔 년 동안 천이백 명을 추적 관찰했는데요. 레스베라트롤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치매 발생률은 삼십팔 퍼센트 감소, 뇌경색 위험은 사십이 퍼센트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이미 경도 치매 판정을 받은 환자들도 진행 속도가 뚜렷하게 늦춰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섭취 방법입니다. 레스베라트롤의 팔십오 퍼센트는 포도 껍질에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포도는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깨끗이 씻어 껍질째 드시거나 믹서기로 갈아 주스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과일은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과일계의 올리브유라고 불릴 만큼 혈관 건강에 특화된 슈퍼푸드예요. 그 이유는 바로 올레산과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강력한 효과가 나타납니다.
아보카도 속 올레산은 혈관 속 기름기를 정리하는 교통경찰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여주면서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은 오히려 늘려줘 혈관의 균형을 맞추는 거죠. 칼륨은 몸 안에 쌓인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추는 데 탁월합니다. 게다가 아보카도에는 글루타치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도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지켜주고 염증을 줄여 기억력 감퇴를 예방합니다. 실제로 치매 위험을 크게 낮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멕시코 국립대 연구에서는 아보카도를 주 삼 회 이상 먹은 사람들이 뇌경색 위험이 이십이 퍼센트 줄었고 인지 기능 점수도 평균 십오 퍼센트 더 높게 나왔다고 보고했습니다. 아보카도를 드실 때는 너무 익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게 포인트입니다. 손으로 살짝 눌렀을 때 약간 말랑한 정도가 가장 적당해요. 너무 익으면 영양소가 파괴되고 칼로리도 높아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세 가지 과일의 시너지 효과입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혈관을 말끔히 청소하고 포도의 레스베라트롤이 혈관을 젊게 유지하며 아보카도의 올레산이 혈관을 부드럽게 지켜줍니다. 실제로 지중해 지역 사람들의 식습관을 분석해보니 이 세 가지 과일을 거의 매일 먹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결과 심뇌혈관 질환 발생률이 다른 지역보다 무려 사십 퍼센트 낮았던 거죠. 일본 오키나와 장수마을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관찰됩니다. 하루 식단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신선한 채소와 과일이었고 특히 토마토와 포도를 거의 매일 챙겨 드셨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 세 가지 과일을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극대화되는지 실전 가이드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따라 할 수 있을 만큼 간단합니다. 하루 세 번 황금 과일 루틴, 정말 간단합니다. 아침에는 토마토 반 개와 아보카도 조금을 믹서에 갈아 드세요. 레몬즙 한 숟가락만 넣어도 훨씬 상큼하고 맛있습니다. 점심에는 방울토마토 열 개, 포도 한 줌, 아보카도 반 개를 잘라서 샐러드처럼 드시면 좋아요. 올리브오일만 살짝 뿌려주면 끝입니다. 저녁에는 방울토마토 열 개를 올리브오일에 가볍게 볶아서 밥 위에 얹어 드시면 됩니다. 단, 주의할 점도 있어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과일 양을 조금 줄이셔야 하고 신장이 약한 분들은 아보카도를 피하셔야 합니다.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들은 꼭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고요. 그 외에는 대부분 누구나 안전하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생활 습관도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두 잔 마시고 과일 드신 후 십오 분은 꼭 걷고 하루 삼십 분 빠른 걸음으로 걸으시고 밤 열한 시 전에 주무시는 겁니다. 반대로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건 라면, 과자, 담배, 밤샘입니다. 혹시 계단 삼 층만 올라가도 숨이 턱 막히신다면 반드시 혈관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여기서 정말 무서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뇌경색으로 쓰러진 분들 중 열 명 중 아홉 명은 전날까지, 어제까진 괜찮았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겉보기에는 멀쩡했지만 속으로는 이미 시한폭탄을 안고 계셨던 거죠. 더 충격적인 건 뇌혈관 검사를 받은 사람과 받지 않은 사람의 생존율이 무려 세 배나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실제로 육십 대 이상 어르신의 구십오 퍼센트가 자신도 모르는 뇌혈관 질환을 갖고 살아간다고 해요. 이런 증상 나타나면 무조건 백십구 부르셔야 합니다. 갑자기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갑자기 어눌해지거나 심한 어지럼증과 구토가 동반되거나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극심한 두통이 찾아올 때 이건 뇌혈관이 보내는 최후의 경고 신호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김동현 어르신 기억하시죠? 불과 육 개월 전만 해도 어지럽고 기억력이 떨어져서 힘들어하시던 분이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새벽마다 등산도 다니고 손주들과 축구도 합니다. 활짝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또 다른 어르신은 칠십 세가 다 되어가는데 사십 대 시절보다 오히려 더 활력이 넘쳐요. 라며 환하게 웃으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최명호 씨입니다. 그는 선생님 덕분에 치매 걱정 없이 잘 지내고 있어요. 며느리가 예전보다 더 총명해지신 것 같다고 농담하더라고요. 지금은 집안 대소사를 제가 다 챙깁니다. 라며 자랑스러워하셨습니다. 또 칠십이 세 이정자 어르신은 지금도 활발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제 친구들이 늘 저를 보면서 비결을 묻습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선생님이 알려주신 세 가지 과일 이야기를 해드리죠. 덕분에 제 주변 사람들까지 건강을 되찾고 있습니다. 라며 고마움을 표현하셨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언젠가가 아니라 오늘 포기하지 않고 바로 실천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의사로 살면서 확실히 깨달은 진실이 있습니다. 약은 단지 증상을 조금 완화시켜줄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진짜 치료는 생활 습관을 바꾸는 데서 시작됩니다. 제가 처방하는 어떤 약보다도 여러분이 매일 먹는 음식이 더 강력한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의료계에는 잘 알려지지 않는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대부분의 만성질환은 약보다 생활습관 교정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이야기를 해봤자 병원 수익에 도움이 되지 않으니 널리 퍼지지 않았던 겁니다. 오늘 저는 그 진실을 숨기지 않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토마토, 포도, 아보카도. 이 세 가지 과일은 어떤 혈관약보다 강력한 뇌혈관 보호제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장 보러 가신다면 꼭 장바구니에 담아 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약속을 하나 남겨주세요. 예를 들어, 저는 아침마다 토마토를 볶아 먹겠습니다. 저는 점심때마다 포도 한 줌을 챙겨 먹겠습니다. 저는 저녁에 아보카도 샐러드를 만들어 먹겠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댓글로 다짐을 남긴 분들의 실천 확률이 무려 십 배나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토마토는 혈관의 청소부, 포도는 혈관의 젊음 지킴이, 아보카도는 혈관의 만능 약사입니다. 이 세 가지 과일이 바로 여러분 뇌혈관을 지켜줄 든든한 새 수호 천사입니다. 혈관은 오늘도 늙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시작하면 늦지 않습니다. 단 삼 개월 후면 확실히 달라진 자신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과 이웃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카카오톡으로 부모님께, 친구분들께 전해주시면 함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아래 빨간색 구독 버튼과 종 모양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뇌 건강 여정, 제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실 한 가지를 댓글로 약속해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결심이 십 년, 이십 년 후 가족의 행복을 지키는 가장 큰 힘이 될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